학우 여러분, 예비 학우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WDU 동양학과 조인철 교수입니다. 여러분은 어린 시절 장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나요? 저는 훌륭한 건축가가 되고 싶었답니다. 대학에서 건축을 전공하고 건축사 자격증을 취득하였으며 그 후로 나만의 개성 있는 건축을 추구해가는 과정에서 저는 이 풍수의 세계를 알게 되었답니다. 이렇듯 풍수의 세계는 넓고 그 적용 범위는 매우 다양하며 우리의 생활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어떤 꿈을 꾸고 계시나요? 제가 이 풍수를 통해서 저희 꿈을 이루어 가듯이 여러분들도 이 풍수를 통해서 꿈을 이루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맡고 있는 과목이 바로 풍수입니다. 자, 그러면 조인철 교수와 함께 여러분의 꿈과 함께 풍수의 세계로 들어가 보십시다.